할머니와 함께 산다는 것. 할머니와 함께 살 때는 시간의 흐름이 달라진다. 젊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갈 정도로 할머니는 새로운 것에 대한 인지와 학습이 느리시다. 스마트폰에서 읽지 않은 메시지를 정리하는 법을 할머니께 가르쳐드리는 일은 거의 백두산 바위를 한라산까지 옮기는 것만큼이나 힘들다. 잠깐 이해하시는 것 같아 보여도 그것은 오해. 내일이면 다시 알려달라고 하신다. 할머니와 약간 멀리 있는 마트라도 잠시 다녀오려고 하면 무수한 시간이 걸린다. 내가 한 걸음에 달려갈 거리가 할머니에게는 몇 번을 쉬어가야 할 길이다. 조선시대 저 멀리 지방에서 한양까지 과거 시험을 치르러 원정을 다녀왔던 유생들이 들였던 만큼의 수고를 들이고 나서야 할머니는 파 몇 부리, 생선 몇 마리를 사오실 수 있다. 만약 현대사회의 빠른 템포에 몸을 맡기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라면 할머니와 함께 사는 게 아주 답답한 일일 수 있다. 계절보다 빠르게 변화하는 신기술들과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 생겨나는 신조어들의 흐름 속에서도 할머니는 자꾸만 걸음을 멈추시기 때문이다. 할머니의 시간은 멈춰 있을 때가 더 많다. 할머니와 함께 살려면 흘러가는 시간 말고 멈춰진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할머니는 고집이 세시다. 8, 90년 동안 동일한 패턴의 인식과 행동의 체계가 쌓여 굳어지면 웬만한 충격으로는 깨지지 않을 만큼 견고해진다. 다시마를 끓는 물에 오래 우리면 국물 맛이 비려진다는 셰프의 말을 방송에서 보고 할머니께 말씀드려도 소용없다. 할머니께 이미 다시마는 오래 우려야 좋은 것으로 굳어져 있다. 아무리 분자요리 기술을 섭렵한 셰프가 과학적 원리를 근거로 다시마는 잠깐 우려야 한다고 말해도 할머니께는 그저 식재료를 아깝게 낭비하는 젊은 양반으로 비칠 뿐이다. 수십 년 동안 반복되어 온 행동과 중첩되어 온 믿음을 뒤바꾸기에 세련된 최신 과학의 조언 같은 것은 너무나 얄팍하다. 하기사, 그러한 객관적인 지식 없이도 인생의 끝부분에 이르기까지 할머니는 본인의 생각과 습관에 의지해 잘 살아오셨다. 어쩌면 할머니는 어차피 마늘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다시마의 미세한 비린맛 따위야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됐을지도 모른다. 어찌됐건 수십 년 동안 온갖 사건을 겪으면서도 변하지 않았던 생각을 이제 와서 나 같은 풋내기가 바꾸려 하는 것은 많은 경우 별로 소용이 없다. 할머니와 함께 살려면 오래된 고집을 하나의 가능한 삶의 방식으로 보려는 태도가 필요하다. 할머니와 함께 산다는 것은 나의 시공간적 사회화를 잠시 내려놓는 일이다. 밖에서 배워오는 친구들의 요즘 말투나 어휘, 글로벌 시대의 세계 시민적 감수성과 온갖 외국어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취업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배우는 갖가지 트렌디한 지식들, 21세기 대한민국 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해 갖춰야 할 수밖에 없는 온갖 지식들과 생활습관들은 할머니가 계신 영역으로 들어오면서 잠시 내려놓아야 한다. 집에서 그 사회화의 끈이 유지될 수 있는 공간은 내 방뿐이다. 할머니와 함께하는 거실과 식탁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질주하고 있는 21세기 대한민국보다는 6.25 전쟁의 포화나 유신정권의 새마을운동과 더욱 가깝다. 거기에 쿠팡과 마켓컬리의 당일 배송은 없다. 그보다는 매주 화요일 동네 골목에 서 계신 과일장수 아저씨가 유통을 꽉 잡고 있다. 할머니와 함께 살려면 내 주변의 시공간적 기류에서 벗어나 오래전의 역사적 기류를 더듬어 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느릿한 걸음걸이에 맞춰서 때로는 비합리적인 고집도 인정하면서 옛 시대의 감성으로 돌아가 살아가는 것이 답답하고 지루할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할머니와 함께 살아가는 것은 놀랍도록 재밌는 일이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할머니만큼 나와 극적으로 대조되는 사람을 마주할 일도 드물다. 세월이 낳은 간극은 상상 이상으로 크다. 주변에서 아무리 나와 다른 사람을 찾으려고 해도 비슷한 세대의 사람은 비슷한 경험과 생각의 틀을 공유할 수밖에 없다. 30대의 극좌파와 구구파는 서로가 하늘과 땅만큼 다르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 둘 모두 테슬라와 방탄소년단을 안다. 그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서로 경험과 생각의 틀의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있다. 30대 극좌파와 구구파 사이의 차이보다는 30대 극좌파와 80대 극좌파 간의 차이가 크다. 할머니와 함께 사는 것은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나와 다른 존재와 매일 일상을 공유하는 것이다. 그런 삶은 다이나믹할 수밖에 없다. 서로 비슷한 사람들끼리 지내면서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던 생각의 틀이 매일 깨지기 때문이다. 한 번은 거의 한 달 가까운 기간 동안 텔레그램을 이용한 한 범죄 사건의 소식이 뉴스에 매일 대서특필된 적이 있다. 할머니는 매일 그 뉴스를 보셨다. 한 보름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할머니께서는 나에게 물어보셨다. 그래서 걔가 뭘 했다는 거라니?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다. 할머니는 텔레그램이 무엇인지 모르셨고 아무리 뉴스에서 텔레그램으로 뭐를 어찌했다는 이야기를 접해도 도통 이해를 하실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런데 어차피 뉴스에는 그 밖에도 이해할 수 없는 온갖 신세대의 이야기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냥 잠자코 계시다가 하도 같은 뉴스가 반복되니 참지 못하고 내게 물어보셨던 것이다. 할머니의 그 질문이 없었다면 누군가에게는 뉴스가 이해할 수 없는 암호로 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결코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나와 극적으로 다른 경험과 생각의 틀을 가진 사람이 옆에 있기 때문에만 할 수 있었던 생각이다. 할머니와 함께 산다는 것은 나의 고정된 틀을 깨뜨릴 수 있는 기회를 매일 얻는 것이다. 할머니는 나의 생각이 더욱 멀리까지 나아가게 해준다. 혼자서 하는 생각은 멀리 가지 못한다. 내가 생각을 던질 때 누군가 반대편에서 대답을 해줘야 생각이 더욱 멀리 갈 수 있다. 또한 그 대답을 해주는 상대는 그저 공감과 동조를 표하는 상대여서는 안 된다. 나와 같은 말을 하는 사람과는 똑같은 생각을 반복할 수 있을 뿐이다. 나에 반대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 반대를 극복하면서 생각이 더욱 멀리까지 나아갈 수 있다. 서양의 가장 위대한 철학자 중 한 명인 플라톤은 모든 책을 대화 형식으로 썼다. 그는 자신의 생각을 논설문체로 쓰지 않고 서로 다른 인물들을 등장시켜 대화하는 형식으로 썼다. 그의 책 안에서는 항상 사람들이 서로 반대되는 생각을 주고받는다. 신기한 것은 그러다 보면 대화 주제에 대해 처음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깊은 이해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다. 플라톤의 책을 읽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대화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이전까지 마주쳐보지 않았던 다양한 극과 극의 논리들을 접하게 된다. 그러면서 자신이 갖고 있던 생각의 한계를 벗어나는 경험을 하게 된다. 할머니를 대화 상대로 갖는 것은 플라톤의 책을 매일 한 페이지씩 읽어나가는 것과 비슷하다. 플라톤의 책만큼이나 할머니는 새로운 관점, 나의 것과 정반대의 관점을 많이 알려주신다. 또 다른 위대한 철학자 헤겔은 서로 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대화를 통해 더 나은 생각에 이르게 되는 원리를 조금 더 진지한 이론으로 발전시켰다. 바로 헤겔의 변증법이다.
변증법은 영어로 dialectics인데 이는 대화를 뜻하는 dialogue와 같은 어원을 갖는다. 헤겔의 변증법은 정반합이라는 구조로 요약된다. 정반합은 정립, 반정립, 종합을 줄인 말이다. 정립은 일단 처음에 주어지는 사태를 뜻한다. 예를 들어서 시간이라는 사태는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나에게 빠르게 요동치면서 흘러가는 것으로서 주어진다. 내가 우선적으로 경험하는 시간의 이러한 양태를 정립이라고 볼 수 있다. 반정립은 이 처음 주어지는 사태에 반하는 사태를 가리킨다. 예를 들어서 할머니와 장을 보러 가면서 나는 시간을 잔잔하고 느긋하게 흘러가는 것, 거의 멈춘 것에 가깝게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시간에 대한 이 새로운 관점은 내가 원래 갖고 있던 시간관념의 반대편에 자리 잡아서 더 이상 내가 시간을 단순히 바쁘게 흘러가는 것으로서만 바라볼 수 없게 만든다. 정립의 반대편에 반정립이 세워진 것이다. 이렇게 정립과 반정립이 대결하면 종합에 이르게 된다. 이제 나는 시간을 다르게 본다. 나에게 이제 시간은 때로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흘러가지만 때로는 길가의 꽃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도 될 정도로 느긋하게 멈춘 것에 가깝게 흘러가는 것으로 주어지게 된다. 이런 종합을 통해 시간이라는 개념은 처음에 비해서 더욱 풍성한 의미를 획득한다. 이런 변증법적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세상에 대한 더 발전된 이해에 이른다. 할머니는 살아있는 반정립이다. 물론 할머니 말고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반정립이 될 수 있다. 친구도 부모님도 심지어 동물들이나 자연경관, 도시의 풍경 같은 것들도 세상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고 내가 가진 개념들의 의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곤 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반정립들은 너무나 작고 불분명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바쁘고 반복적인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대개 그것을 듣지 못하고 그냥 지나친다. 반면 할머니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강력한 반정립들을 매일 던져주신다. 할머니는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의 반대편에 멈춰진 시간을 세우신다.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설명의 반대편에 개인의 삶으로부터 나온 주관과 고집을 위치시킨다. 트렌디한 시대적 감성의 반대편에 오래전 역사의 숨결을 던져주신다. 이런 반정립들은 내가 이 시대와 이 사회 안에서 익숙하게 받아들여왔던 정보들과는 극적으로 다른 것들이다. 따라서 그것들은 항상 뚜렷하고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온다. 그 충격은 자주 나를 새로운 종합으로 이끈다. 할머니와 함께 산다는 것은 매일 식탁 너머에 존재감 있게 앉아 계신 반정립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이다. 사실 할머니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지나치기 어려운 강렬한 반정립들을 많이 마주한다. 하지만 때로는 바빠서, 때로는 내 견해를 포기하기 싫은 아집 때문에, 때로는 타성에 젖어서 새로운 종합에 이르기보다는 그냥 원래 있던 정립을 간직한 채 가던 길을 가기를 택한다. 그런데 할머니는 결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반정립이라는 점에서 특별하다. 나는, 그리고 우리는 할머니를 사랑하지 않는가?
할머니는 나의 관점에서는 이해하기 어렵지만 어떻게든 이해해야 하는 소중한 가족이다. 할머니는 그냥 무시될 수 없고 무시되어서는 안 되는 존중과 존경을 받아야 하는 반정립이다. 그래서 나는 할머니를 보며 종합에 이르러야 하는 살아있는 요구를 매일 느끼게 된다. 그간 당연시했던 많은 것들을 다시 생각해보고 더욱 풍성하고 포용력 있는 이해에 이르러야 할 필요성을 매일 느끼게 된다. 할머니와 함께 산다는 것은 반정립을 가족으로, 나의 일부로 포용하여 일상과 집을 종합의 장으로 만드는 것이다.